자, 친구랑 공부할까? 이제 흙수저 공부법 39번입니다. 친구랑 공부하는데 이제 찬성하는 분도 있고, 뭐 반대하는 사람도 있죠. 자, 그런데 이제 상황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확실하게. 그죠? 근데 이제 이건 이제 학생이 옆에서 써놨는데, 경쟁? 뭐, 보세요. 이게 등급차에 따라서 찬성하는 사람은 A는 공부 잘해요. 그러면 B는 못해요. 그러면 B의 부모는 공부 잘하는 애 따라간다고 좋아하겠죠. A의 부모도 아주 잘하면 아무 상관이 없겠죠. 근데 진짜 비슷한 C씨끼리 공부를 하면, 비슷하게 하면, 얘가 의지가 있으면 계속 의지를 가지고 하겠는데, 의지가 적으면 둘 다 망하겠죠. 그런 상황에서 공부 잘하는 학생끼리 같이 공부를 하느냐? 그럴 때 선의의 경쟁, 말을 안 하고 하는 경쟁은 있습니다. 이게 선의의 경쟁. 공부 잘하는 학생끼리 더 누가 더 오래 하나. 제 학생을 따라서. 말을 안 하면서도 경쟁을 하면서. 장점 경쟁을 하는데, 친구랑 공부를 하는데, 보통 수행평가나 이런 거 될 때는 그죠?
네.
경쟁심이 지나치면 부작용도 있죠. 그러니까 절대, 절대 친구의 약점, 험담을 말하지 말라.
네, 뭐 서로 다 지우라.
장점만 얘기해라. 친구 험담하지 마라. 사이 안 좋고 나중에 뒷담화 치다 그러고 뭐 하고 깎이잖아요.
그렇죠.
장점만 얘기해도 돼요. 그 친구는 이게 좋아 이렇게. 그러니까 장점만 얘기해라. 그러니까 이제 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 저는 싫어하고 장점만 얘기해요. 장점 누구나 다 있잖아요. 쟤는 운동을 잘해, 뭐를 잘해, 쟤는 뭐를 잘해 이렇게. 그죠?
네.
뭐 하다못해 쟤는 착해 이렇게. 친구 험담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심리적으로는 뭐 친구 따라 강남 간다 그러는데 뭐 친구 따라 학원을 가기도 하고 이렇게 학원을 친구 따라 사교육을 하기도 하고 친구 따라 책을 사기도 하고 친구가 좋다 그러니까.
네.
근데 이제 자기랑 맞는 게 있죠. 친구 따라서 하면 자기랑 맞는 거 하고 이것까지 하는 상관없는데 자기랑 이게 적절하지 않은 책을 본다거나 친구 따라 했는데 무리하게 했다거나 이렇게 되는 거를 해서 자기를 분석해야 되니까 실질적으로 친구 따라 공부하더라도 자기 자신을 안 다음에 공부를 해야 되니까 누적 기록부 써야죠.
네.
저는 항상 기승전 누적 기록부죠. 학습 누적 기록부.
네.
자, 친구랑 학교에서 학교의 매력이 이제 친구랑 있으니까 재밌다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인간관계 신경 써야 되고, 시간 투자를 해야 되고, 그래서 학교에서, 또 특히 학교에서 이렇게 그룹을 짜가지고, 이거 대학도 그래요.
인간관계에 신경 써야 시간 투자.
그룹을 짜가지고 팀 수행을 할 때는 하는 학생, 안 하는 학생이 나눠지니까 잘하는 학생, 나는 이거 꼭 필요해서 하는데 다른 사람은 필요 없는 학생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필요해서 하니까 참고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필요한 게 나니까 필요한 사람이 더 하고 협조를 구해야죠.
네.
근데 팀 수행할 때 문제가 제일 많이 발생을 하죠. 그쵸? 인간관계는 이렇게 험담 안 하면 괜찮고. 또 이제 강제로 이제 멘토 멘티를 해서 멘토가 멘티를 가르치잖아요. 그죠?
네, 질문 가능.
그래서 질문 가능한데 문제는 어느 정도로 가능하냐는 거죠.
네,
왜? 학생은 학생일 뿐 가르치는 거는 또 안 되니까. 그러면 이거는 공부 잘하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는 원리 중심으로 더 설명을 해줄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고, 학생한테 그렇게 되려면 사실은 이게 배우는 학생이 정리를 해가야 돼요.
네,
이거 가르쳐 달라고. 왜? 이 공부 잘하는 학생 가르치는 것 자체만으로도 시간 투자를 한 것이니까 이 잘하는 학생이 못하는 학생을 위해서 정리를 하면 굉장히 많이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이해되나요?
네,
그러니까 정리를 해가서 질문을 해야 되고, 게임 같은 경우에도 한 번 가면 끝없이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실제로 이 공부를 해서 자, 10시간을 공부를 하면 우리 1시간만 딱 게임하고자 이렇게 하면서 정확하게 시간을 적하고 이 게임을 계획성 있게 한다면 반대 안 하거든요. 근데 막 계속해요. 끝나는 시간. 그러니까 시작과 끝나는 시간을 정해야 된다는 거죠. 친구들끼리 할 때는. 그러니까 제 친구들끼리 공부를 하는데 공부만 계속해요?
아니요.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공부를 하고 공부를 하는 시간 사이에 쉬는 시간도 명확하게, 그러니까 개인 시간 외에 개인 시간은 철저하게 인정을 해주고 공동으로 노는 시간, 그러니까 한 명이 놀아서 계속 놀지 말고 공동으로 노는 시간을 계획성 있게 짜야 친구랑 공부가 성공할 가능성이 크죠.
그렇죠.
자, 등수 차이로 비슷한 점수가 가면 좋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 이렇게 어떤 한 명이든 먼저 끌고 가는 사람이 있어야죠.
네,
이렇게 예를 들어서 수조 안에다가 여기다가 뭐 생선 있는데 여기다가 메기 한 마리를 넣으면 뭐 이걸 잡혀 먹을까봐 도망다니느라고 이게 활기 있다고 하는 것처럼 잘하는 기준이 되는 흔들리지 않은 친구가 하나 있다면 같이 공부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또 설령 A라는 학생이 공부를 잘하는데 나머지 아이들을 가르친다고 이 학생이 도움이 안 되는 게 아니거든요. 가르치면서 배운다고 퍼펙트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A 학생이 가르치는 범위 방향에 따라서 이 학생들이 움직여줘야 되거든요. 이해되나요?
네,
뭐 학생끼리 보통 이렇게 이제 친한 친구들끼리 같이 학원을 다니면 같이 뭐 팀 수업하니까 학원비 절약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 실제적으로 이 학생은 도움이 되고 이 학생은 돈을 내주는 거고 이 학생은 도움이 좀 덜 되죠. 두 번째 학생은 도움이 돼요. 첫 번째 학생은 손해고, 3, 4번 학생은 그냥 따라가면서 돈 내는데 도움이 주는 거죠.
이게 실제적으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원을 다니면서 친구랑 학원에 들어가는 외, 이 반을 따로 구성하면 또 모르겠지만 같이 구성할 때는 같은 점수 수준이 돼서 이게 선의의 경쟁이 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면 그러면 자기가 맞는 반에 또 다른 수업 들을 때는 들어갈 때는 같이 가고 학원에서 입구에서 만나고 끝나고 만나더라도 같이 반, 자신이 맞는 반의 구성 소속하는 게 훨씬 더 이익일 수도 있죠. 이렇게 공부를 해서 나중에 이제 진학하는 대학이 달라지면 진학되는 대학에 맞추어서 대학별로 아이들이 또 친해지거나 아니면 대학별로는 또 쉽지 않아요. 고등학교랑 완전히 달라서 같은 학과일 때도 같이 못 만나는 경우 많거든요.
아,
군대 가고 있으면. 그런데 이제 대학이 같으면 같은 수준으로 생활을 유지하고 직업도 같은 유사한 걸 얻기 때문에 다시 만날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이게 등수 차이는 뭐라고 했죠, 이거는?
등수 차이는
상위 등수 학생을 껴서 가져야 된다는 거죠. 상위 등수 학생을. 그래서 공부를 흔들리지 않고 한 학생이 있는 게 좋고, 학원 같은 경우는 뭐라고요? 자기가 맞는 반에, 그죠? 수준에 맞는 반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이걸 따라서 듣게 되면 힘들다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알죠. 이렇게 따라서 듣게 될 때. 근데 한 번 들어가면 뭐라고요? 나는 이 잘하는 학생들을 쫓아서 요만큼인데, 어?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학생이 아니라 이제 두 번째나 이 정도 학생으로 학교 수준을 맞춰서 수업하는데 나중에 이걸 못, 이게 간격이 너무 취하면 못 쫓아가거든요. 그러면 이게 들어도 소용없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덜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럴 때 친구들이 도움을 주면 모르겠지만 안 그러면 학원 자체는 쉽지 않다는 거죠. 이렇게 대학의 학과에 진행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자기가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이게 공부를 잘하는 친구, 하는 친구, 못하는 친구 이렇게 만나면 이게 신기한 게 뭐냐면 학교는 성적순이거든요. 근데 사회에 나가면 이게 재산순이 이렇게 달라져요. 또 이제 사회에 나가면 이제 재산이나 지위순으로 또 돌아요. 이해되나요?
네네.
어쨌든 공부를 하면서 친구들 도구랑 이게 이제 얘 요점 정리 좀 빌려줘. 그럼 내 책 좀 빌려줘. 지쳐? 그러니까 가끔가다 빌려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친구인데 계속 빌려달라 그러면 그 아이 때문에 공부에 부담이 되고 방해가 되면 자꾸 멀어지죠, 아이들이. 공부에 집중하려고 하니까.
나태해지기도 하고. 네.
나태해지는 문제가 아니라 잘하는 애들이 의식적으로 피하죠, 그 친구를.
아,
그러니까 이 친구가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는 도구를 내가 빌려준다면 이 친구가 옆에서 공부하는 걸 허락하죠.
그러니까 공부할 잘하는 애들이 필요한 게 뭔지 알고 같이 공부를 하면서 나도 이렇게 질문을 하면 계속 음료수를 사준다던가 이게 한쪽으로만 쏠리면 이제 쉽게 끝나는 경우도 생긴다는 거죠. 좀 그걸 정리해보니까 어쨌든 친구랑 공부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뭐죠?
음,
어쨌든 공부를 잘하는 친구가 하나쯤은 있어야 중심을 잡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심을 잡는다는 의미는 뭐죠? 그러니까 친구랑 공부를 하는 거 찬성이다 반대다 이게 일률적으로 되는 게 아니라 친구랑 공부를 하는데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중심. 여기서도 공부방에서도 그렇죠. 어떤 아이가 중심 잡아서 공부를 하면 다 중심 공부를 하는데 이 중심이 빠져나가 버리면 다 놀아서 일찍 끝내버리죠.
네.
중심을 잡아야 돼요. 이게 누구예요?
대식이요?
태숙이하고 노하고
아,
둘이 중심이 잡히면 이 전체적인 중심이 안정감 있게 가고 그 사이의 변형을 재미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데 둘이 안 잡히면 전체를 뭐라고? 다운시켜가지고 다 집에 보내든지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중심을 잡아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뭐라고요? 친구랑 공부를 하면서 친구랑 서로 토론하고 말하고 이런 거는 뭐라고요? 토론하고 말하는 건 토론, 말하는 거 이거 기초, 이게 말하고 토론하고 이렇게 암기할 때는 암기하거나 순간 이해할 때는 도움이 되지만 이 암기한 것도 정리한 다음에 이해할 것도 정리한 다음에 그러니까 먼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함께 공부를 하는 것이지 정리가 전제가 되고 이게 4시간, 3시간 이거 1시간 쉬는 거 1시간 이해됐나요?
네.
그러니까 3번 뭐라고요? 쉬는 시간은 절대적으로 쉬는 시간, 그러니까 개인 시간과 공통 시간. 공부는 개인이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개인 시간을 다 갖게 한 이후에 공통 시간이나 공통 토론 시간이나 공통 암기 시간이나 아니면 공통 대화 시간이나 이렇게 공부 대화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 시간을 먼저 하고 공통 시간을 만들어야 되고 이 공통 시간이든 개인 시간이든 절대적으로 쉬는 시간은 정해져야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적어도 이렇게 시작 시간하고 끝나는 시간은 정해놔야 된다는 거죠. 중간에 빠져나가지 않게.
그렇죠.
굳은 약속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해됐나요?
네.
그런 다음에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시작은 언제, 뭐는 언제 이렇게 합의를 해서 이걸 짜놓은 다음에 같이 공부를 해야죠.
네, 네.
그래서 이건 개인, 이거는 식사. 그러면 어디서 만나? 도서관 앞에 매점에서 몇 분까지. 빠지면 각자 혼자 먹을 것. 그 다음에 공통 그 암기법 확인 서로 교차 검증. 그 다음에 개인 시간. 그죠? 이런 식으로 해야지. 이게 계획을 짜면 아무 상관이 없거든. 같이 공부하더라도.
멘티 멘토도 계획을 짜고 정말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이렇게 먼저 정리하고 풀고 정리한 다음에 그 결과치를 가지고 이걸 피드백할 때 생각하면서 천천히 해도 될 때 이때 정리까지는 빠르게 하는 거고, 그죠?
네.
그래서 의외의 아이디어, 그죠? 정해진 공통시간에 이 개인 시간 말고 개인 시간 지키고 이 공통시간에 의외의 아이디어나 아니면 기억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니까 이때 하는 거죠. 이런 과정에서 절대적으로 친구 험담하거나 친구 비난하지 않고, 그죠? 설령 이 각오까지 해야죠. 친구가 공부를 하는데 도서관에 있다가 먼저 가더라도 나는 친구보다 플러스 2시간 하겠다. 전혀 정해진 시간까지는 하겠다. 이게 되면 같이 가도 되죠. 얘가 가는데, 이 끝까지 한 애가 가는데 나머지가 따라온 것 뿐이죠. 이해됐나요?
네.
그러니까 친구랑 이렇게 내 계획을 짰을 때 계획을 이해해주는 학생은 같이 가도 되는데, 또 계획을 내가 짰는데 친구가 이렇게 하다가 못하더라도 이해할 건 아니에요. 친구 노는 건 친구 결정인데 결국은 이 친구한테 보여줘야죠. 나는 계획대로 할 것이라는 걸.
그렇죠.
그랬을 때의 신뢰감이죠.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학교 다니면서 그런 느낌 안 드나요? 공부를 잘하는 학생도 있고 못하는 학생도 있지만 잘하는 학생하고 난 동업하기 싫다고. 만약에 동업하면 이 학생하고 이 친구랑 한다고. 성실하게 약속을 잘 지키고. 아닌가요?
그렇죠.
어? 뭐 어쨌든 그런데 약속을 잘 지키고 성실한 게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 더 잘할 확률도 크다는 거죠.
네.
근데 어쨌거나 이 공부를 하면서 친구가 아, 야, 나랑 같이 공부하자 그랬을 때 친구한테 이런 계획을 짜서 하는 게 아니라 내 계획은 이런데 이 시간에 너한테 필요한 게 있거나 도움이 줄 게 있으면 이때 같이 하자. 이때 나 밥 먹고 소화시킬 겸 친구 도와주고 다시 개인 시간 갖고 밥 먹고 소화시킬 겸 친구 도와주고. 이해되지 않나요?
네.
다 끝나면 우리 친구와 같이 공부도 했는데 기념으로 1시간만 게임하자 이렇게. 다 끝나면 11, 뭐 예를 9시에 끝났으면 10시까지 이렇게.
네.
이해되나요?
네.
그렇게 된다면 중간에 하면 안 되죠. 중간에 놀면. 근데 중간에 놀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기필코 그 시간을 맞춰야죠.
네.
이해됐나요?
네.
그래서 친구랑 공부하는 방법, 친구랑 흙수저 공부법, 친구한테 물어보고 날 도와줄 수 있는 친구면 은인 같은 친구가 될 수도 있고, 그죠? 어? 어떤 학생은 왜 공부하는 줄 아세요?
왜요?
친구들이 다 잘하는데 자기만 못하니까 나중에 얘들끼리 어울리고 내가 떨어질 것 같으니까 악착같이 공부해서 얘네들 상황에 올라간다고.
아, 자격지심으로. 아,
왜? 내가 그랬잖아요. 어른 돼서 재산이나 지위, 직업 이거에 따라서 어울리는 게 다 다르다고.
그렇죠.
공부가 아니라. 근데 이 바탕이 뭐라고? 공부가 되니까.
네, 네.
가끔가다 만나서 아, 친구야 반갑다는 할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자주 만나고 하려면 같은 직종이든지 지위가 비슷하든지 재산이 비슷해야 놀러 가는데 해외로 친구들끼리 다 단체로 간대요. 나 돈 없어 그러면요.
네. <laughs> 못 놀죠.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친구, 좋은 친구를 사귀어서 좋은 친구에 맞춰서 더 같이 어울릴 수 있는 환경이나 상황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야죠.
네, 네.
됐나요?
예.
네. 그러면 친구랑 공부 제목 뭐라고 하죠?
친구랑 공부의 장단점?
아니죠. 뭐뭐 하라 이렇게 해야 되니까 나는.
아,
친구랑 공부하려면 뭐라고?
약속 잘 지키고 성실한 애랑 같이 해라.
어. 아, 계획을 짜고 친구랑 공부하라.
아, 예.
아, 친구랑 공부하면 계획을 지켜라.
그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아, 친구랑 공부하면 계획을 더 꼼꼼하게 지켜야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